자, 이제 그 서른네 살 여자분이죠. 어, 무슨 <clears throat> 어, 내년에 뭐 입시학원 뭐 이렇게 학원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, 돈을 잘 벌겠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. 어, 그러니까 이게 사업, 사업이 잘 되겠느냐 물어봤는데 <clears throat> 이 사주는 불이죠. 불, 불, 불인데 어, 이월 십삼일 날 그 이게 약해요. 사주가 굉장히 약합니다. 그리고 어, 이제 나무, 나무를 기대서 물로 나무를 흡수해서 이렇게 나한테 와야 되는데, 예, 사주 자체가 굉장히 신약에 약하다. 아, 이제 그 지금, 예, 이유는 이나 그러니까 동방이나 남방운이 들어와야 되는 좋은데, 어, 이제 그 그런 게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, 예, 시상 편재 또 관, 그래서 이 돈에 대한 돈을 좀 벌어봐야 되겠고, 이렇게 하는데 그때요 예술적으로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하는 일은 어, 좀 가능이 있을지 몰라지만 사업에서 크게 돈 벌기는 에, 쉬워 보이는 운은 아니다 이거죠. 불이 불이 있죠. 불 불이 지금 음, 이월 십삼일 날인데 원래 그 십이일 날입니다. 이게 저 야자시에요. 야자시. 예, 근데 십삼일 날 어, 이제 그 열두 시 반이 넘어야 되는데 열, 공시 구 분이니까 아, 십일 날 저녁이거든요. 저녁인데 어, 너무 추워서 어, 이게 물을 내가 감당하기 쉽지 않다. 에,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 들어오질 않았는데 크게 생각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어, 애들을 가리키면서 어, 뭐 이렇게 뭐야 선생들 많이 안, 두, 안 두고 나 혼자 하면 그런 대로 그냥 유지는 하겠다. 내년에는 어, 무슨 운이냐면 저기죠. 예, 토운이죠. 토운. 토운이니까 물을 좀 막기는 막는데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사주는 나와 있고 이 사업운 같은 것은 육효, 육임 이런 게 더 잘 맞아요. 이 정도 합니다.